안녕하세요. 독불이TV입니다. 어제 우리 백향이 딸 순향이가 수철이하고 교배해서 시간이 많이 지난 후에 강아지를 낳았습니다. 오늘. 어제 낳은 것 같아요, 보니까. 근데 두 마리를 낳았습니다. 오늘 날씨가 따스해서 엄마가 아가야를 잘 품고 있네요. 헤헤. 엄마가 아가야를 케어하는 모습 보면 언제나 참 거룩하고 신선하답니다. 두 마리 낳았는데 두 마리가 잘 클 수 있도록 여러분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. 백향이 딸이기 때문에 강아지들이 아주 좋을 거로 생각합니다. 이제 그리고 이 강아지의 부견은 우리 집의 흑철이 아들 수철이입니다. 자, 여러분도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